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2022년 3월에 출고된 2022년식 현대 캐스퍼 가솔린 1.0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3,800km 정도 탄 차량이고요. 캐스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죠. 녹색 색상 차량이고요. 그린 색상 차량이고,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측면 사진, 차 진짜 귀엽죠? 후측면 사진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866km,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, 실내 시트도 진짜 깨끗해 보입니다. 예, 핸드폰으로 찍은 것 같은데 좀 흐릿하게 나오긴 했네요. 네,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시트는 앞에 베이지 시트로 따로 꾸며놓은 것 같아요. 네, 버튼 시동 스마트키는 당연히 기본이고, 운전석, 열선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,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네요. 네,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트렁크, 휠타이어 상태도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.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, 사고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자, 판매 금액 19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2022년 3월에 나온 거고 3000km 정도 탄 차량, 그냥 새 차나 다름없겠죠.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